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대기질이 심각합니다. 지금 전국 대부분 지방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지금 대부분 지방에서는 대기가 많이 안정돼 있기 때문에 초미세먼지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밤사이에 중국발 스모그가 추가 유입이 되면서 상태는 더욱더 심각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말 동안에도 고농도 미세먼지는 계속될 전망이어서 내일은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방으로는 새벽에서 오전 사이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는 전국이 맑겠는데요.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봄날처럼 포근하겠습니다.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지금 남해상으로 기압골이 지나가면서 제주도에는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는 제주도에는 5mm 안팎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제주도 산간에는 1에서 3cm 정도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밖에 전국은 내일 차츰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전 중에는 다소 구름이 많이 끼겠지만 오후부터는 맑은 날씨를 되찾겠고요. 북동기류가 유입되는 동해안 지방으로는 새벽에서 오전 사이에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아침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춘천이 영하 3도, 서울이 1도, 대전이 영하 2도 등으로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더 높겠습니다. 북한은 강계가 영하 11도, 함흥이 영하 4도 등으로 오늘보다 기온이 살짝 오르겠습니다. 한낮에는 봄처럼 따뜻하겠는데요. 서울의 기온이 13도, 광주는 16도까지 훌쩍 오르겠습니다. 북한 역시 포근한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평양이 11도, 함흥은 8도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해상 날씨 보시겠습니다. 내일까지는 제주도 남쪽 먼 해상을 중심으로 물결이 높게 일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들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날씨를 알면 농사가 보인다. 영농과 날씨, 오늘은 NBS 한국농업방송의 조영철 전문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얼마 전 매화의 개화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또 하나의 봄꽃이죠. 복사꽃이 꽃망울을 터뜨렸다고요.
네, 지금 날이 포근해지면서 평년보다 이르게 봄꽃들이 개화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말씀하신 복숭아꽃, 즉 복사꽃의 개화 소식입니다. 복숭아꽃은 시설하우스에서는 이미 활짝 피웠고요. 노지에서는 4월 둘째 주 정도에 개화가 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복사꽃이 개화하고 나면 복숭아 열매가 맺히고 또 여름을 잘 보내고 나면 달콤한 복숭아도 맛볼 수가 있을 텐데요. 먼저 복숭아는 어느 지역에서 많이 재배가 되는지 주산지부터 짚어주시죠.
네, 도별로 복숭아 재배 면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는 경상북도에서 가장 많은 면적인 9,658헥타를 재배하고 있고요. 충청북도에서 5,827헥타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전라북도, 경기도 등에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주산지별로 살펴보면요. 경북 영천시에서 1,422헥타를 재배하고 있고 경산시에서 1,345헥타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북 충주시에서 1,152헥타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경상북도 영천, 경산 그리고 충주가 대표적인 주산지인데요. 이 지역에서 복숭아 재배가 잘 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복숭아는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재배가 가능하지만 반면에 복숭아는 꽃눈의 내한성이 사과나 배, 포도보다 약하기 때문에 비교적 온난한 기후를 좋아하는 그런 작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 최저온도가 특히 많이 떨어지는 중북부 지역의 내륙에서는 특별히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또 복숭아는 건조한 기후를 좋아하는 작물인데요. 강우가 많거나 특히 수확기 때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일조 부족이나 병해충 문제뿐만 아니라 열매 터짐 현상이 우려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복숭아의 주산지는 비교적 겨울 날씨가 온난하고 그리고 강우가 적은 특성을 가지고 있는 중부와 내륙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복숭아 재배에는 중남부 지역에 유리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중에서도 충북 충주의 기후적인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의 동북부에 위치하고 있는 충주시는요, 연교차가 큰 대륙성 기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평균 기온은 11.2도인데요. 1월의 평균 기온은 영하 4.1도, 8월의 평균 기온은 24.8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평균 강수량은 1187.7mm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충주는 사과만큼이나 이 복숭아가 유명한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네, 충주시의 기후적인 특성은 일교차가 클 뿐만 아니라 일조량이 많아서 충주에서 생산되는 복숭아는 크기와 당도 그리고 착색이 탁월해서 품질이 인정받고 있는데 그중에 특히 당도가 높고 과즙이 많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서 충주 복숭아는 브랜드화를 해서 집중 육성함으로 인해서 지역 특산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복숭아는 따뜻한 날씨를 좋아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복숭아의 적절한 생육 온도는 어떻게 되는지도 짚어주시죠.
네, 복숭아의 생육 조건은요. 복숭아는 연평균 기온이 12도에서 15도로 비교적 따뜻하고 재배 기간 중 강수량이 800에서 1300mm로 많지 않은 지역에서 재배하기 적합한 과일입니다. 특히 수확기의 강우량이 적고 맑은 날이 많은 지역에서 맛과 품질이 우수한 복숭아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부 내륙 지역에서는 겨울철 저온으로 심한 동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겨울철 저온에는 많이 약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기온이 갑작스럽게 떨어지거나 특히 개화기 때 한파가 들이닥치게 된다면 복숭아 생육에는 아주 치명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체적인 동해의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짚어주세요.
네, 복숭아의 생육 단계별 동해를 유발하는 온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 꽃눈의 내한성은 사과와 배, 포도보다 약해서 자발 휴면기간일지라도 기온이 영하 20도 이하로 떨어지면 동해를 받고 영하 25도로 떨어지면 대부분 복숭아 나무는 얼어서 죽습니다. 그리고 12월 중순부터 1월 중순에는 내한성이 가장 강하다가 이후에는 점차 감소해서 꽃봉우리가 만들어지는 시기에는 영하 1.7도, 그리고 개화기와 열매 형성기에는 영하 1.1도에서 30분 정도만 경과해도 저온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꽃이 피는 시기에는 특히 동해 피해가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위원님, 이 시기에 복숭아 재배를 위해서 어떤 작업이 꼭 필요할까요?
네, 이 시기에 복숭아의 작업을 꼭 해야 하는 것은 첫째는 복숭아의 전지전정 작업을 함으로써 수관 내에 햇볕을 골고루 받고 젊은 결과지를 많이 확보해서 노쇠한 결과지를 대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토양 관리를 위한 심토파쇄와 그리고 시비 관리를 해주셔야 하고요. 또 병충해 방지를 위해서 병으로 죽은 가지를 제거하고 낙엽을 모아서 땅에 묻어줄 뿐만 아니라 필요할 경우에는 기계유 유제를 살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현재 복숭아 농가에서는 전정 작업이 한창인데요. 경기도 이천의 복숭아 농가를 찾아서 전정 작업 과정을 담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전정을 함으로써 고품질 과일을 생산하고 햇볕을 투과를 좋게 하고 어떠한 쓸데없는 가지를 제거하는 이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항상 전정을 하실 때는 상단부 끝부터 전정을 해서 밑으로 내려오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굵은 가지를 자르는 것보다도 그 복잡한 잔가지를 많이 잘라내서 충분한 햇빛이 들어오게끔, 결과지 끝은 항상 올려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다음 결과지는 안쪽으로 붙여서 가는 이런 걸 해 주셔야지만 고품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쪽은 항상 가볍게 가볍게 해서 안쪽에 결과를 시키고 이 바깥쪽에는 결과를 안 시키는 이런 걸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지가 쳐졌을 때는 또 다시 가지를 올려서 높이 올라갈 수 있게끔.
전정 작업 후에 농가에서 하는 일이 뭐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제 전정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정내 작업을 해요. 정내 작업. 정내 작업이 뭐냐면은 이 꽃을 따주는 건데, 과일을 착각했을 때는 이 부분을 착각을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하고 이 바깥 부분만 훑어서 여기에 과일을 착각시킬 수 있는 이런 정내 작업. 이게 지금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 요걸 안 하면은 고품질이나 이런 걸 생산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걸 해줌으로써 사람 손을 상당히 줄일 수 있는 인건비를, 그 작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복숭아 전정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위원님, 이렇게 작업을 할 때 특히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네, 앞서 전문가분이 말씀하신 것 외에도요. 복숭아 나무의 수형이 흐트러지지 않는 한 여유를 가지고 구성하되 수형에 너무 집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또 원가지와 곁가지가 균형을 이루도록 긴 삼각형 모양으로 그런 수형을 갖도록 가지 간의 주종관계를 유지해야 하고요. 또 웃자란 가지갈생을 많게 하는 강전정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선단부의 잎눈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지 끝은 되도록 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복숭아 산지죠. 충주의 노은면, 살미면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과일을 고를 때 크기, 모양, 색깔 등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품질 좋은 과일을 수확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 오늘 얘기하고 있는 바로 이 전정 작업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배를 재배하는 데 있어서는 전정 작업이 수량과 품질에 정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정 작업을 함으로써 과원의 재배 관리가 편하게 되고 또 고품질의 과실을 생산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재배하는 과원의 배나무 특성을 살려주고 재배 방식에 알맞는 그런 수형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전정을 잘 하게 되면 목적한 수형을 완성한 이후에 오랫동안 그 수형을 유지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배나무의 경우 어떤 때에 전정 작업을 해야 되는지 그 적기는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네, 배나무의 전정 시기는 수확을 마치고 난 후에 저온기가 들어들면 월동 전후에 전정을 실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당해 연도에 고온이나 저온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아니면 과수가 너무 약해져서 문제가 있을 때는 이듬해 꽃눈 발생과 결과지 유지를 위해서 해동이 된 다음에 과수의 생육을 살피면서 전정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겨울 전정의 보조수단으로서 웃자란 가지를 제거하거나 새가지 유인을 위해서 여름 전정도 필요할 경우에는 할 수 있습니다.
네, 배 농가는 작년에 저온 피해와 함께 고온 피해를 동시에 입었는데요. 꽃눈의 상황을 보면서 전정 작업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배 산지죠. 나주의 최근 일주일간의 날씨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들면서 나주에는 기온이 꾸준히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낮 최고 기온이 10도까지 올랐는데요. 주말에는 15도 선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봄처럼 포근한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당분간 전라남도 나주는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더 늦기 전에 전정 작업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배나무의 개화는 지금 이맘때 온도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나주시 농업기술원에서 나주시의 경우에 배꽃 개화 시기를 4월 5일 정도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늦지 않도록 전정 작업을 해야 하고 토양과 비료 관리와 병해충 방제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복숭아 전정 작업에 대해서 상세하게 살펴봤는데 배나무도 전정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요령 좀 짚어주시죠.
네, 배나무를 전정할 때는 배상형, 그리고 2번 주지 배상형, Y자형 등 세 가지 수형 중에서 적합한 수형을 전정을 하는데요. 주지와 부주지를 주당 3개 내지 4개로 줄이는 것이 필요하고 젊고 충분한 양의 측지를 확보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측지 갱신 주기를 길게 가지 않고 5년 전으로 짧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또 주지에서 발생한 가지만을 측지로 만들지 말고 측면에서 발생한 가지도 측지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 전정도 효과적으로 배에서는 시행할 필요가 있고, 특히 배 품종이 여러 가지인데요. 품종별로 적합한 전정 기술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배 전정 작업을 할 때 특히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할까요?
네, 배 전정 작업에 가지치기를 할 때 사용하는 도구들이나 또 이런 의복들에 대해서 소독을 철저히 해야 되는데요. 작업할 때 사용하는 도구와 그리고 착용하는 의복 등은 수시로 소독을 해서 과수에 발생하는 세균병이나 바이러스병을 예방해야 합니다. 또 전정가위와 전정톱 등 소형 도구는 한 나무에서 가지치기를 한 뒤에는 반드시 소독액에 30초 이상 담가서 소독을 하거나 아니면 분무기로 소독액을 뿌려서 소독한 다음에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과수원에 들어오는 경운기나 트랙터와 같은 농기계에도 소독액을 뿌려서 바퀴 등으로 병해가 이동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작업 도구를 소독하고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병해충을 예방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사과나 배에서 과실이 시커멓게 마르거나 탈락하게 되는 그런 식물병으로 과수의 화상병이 있는데요. 이 과수의 화상병은 현재까지 치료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것은 철저한 소독과 사전 방제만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러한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정가위나 작업복 등에 대한 소독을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전정 과정에서 발생한 낙엽이나 또 병든 가지, 잡초 등은 과수의 생육기간 중에 발생한 병해충의 전염원이 되거나 아니면 월동하는데 그런 장소로 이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함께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배산지죠. 전라남도 나주의 세지면, 봉황면, 금천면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복숭아와 배나무 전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조영철 위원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번 주말 동안에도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오늘 밤에는 중국발 스모그까지 추가 유입이 되면서 상황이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저희 영농과 날씨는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